안녕하세요. 언제나 핫딜 꿀딜만 물고 오는 알리 꿀템 채널의 더더마입니다. 저는 제 이름을 걸고 공동구매를 진행하는 것이니만큼 제가 미리 사용을 해보고 누구에게 추천하더라도 칭찬받을 만한 아이템들을 선정해서 알리 측과 셀러와 함께 협상을 시작하는데요. 구독자 형님들의 굉장히 많은 관심 덕분에 제가 지금까지 진행했던 모든 아이템들 전부 다 매진을 시키는 바람에 알리 측과 협상할 때 좀 더 유리한 쪽에서 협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구월달 알리 세일은 모레죠. 십팔 일 월요일부터 이십이 일 금요일까지 진행하고요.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다섯 시가 아니라 네 시에 진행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주세요. 구월달에 진행하는 아이템들 리뷰 영상을 하나씩 업로드하게 되면 너무 루즈해지니까요. 이 영상에 전부 다 담고 챕터별로 구분해 놓을게요. 원하시는 제품으로 스킵하셔서 리뷰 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리에서 구입하는 가격 자체도 국내 가격보다는 훨씬 싼데 공동구매 가격은 그보다 더 할인율이 크다 보니까 지금까지 거의 오 분 이내로 네, 매진이 됐거든요. 제가 소개해드리는 꿀템들 리뷰 영상 확인해 보시고 구매 생각 있으신 구독자 형님들께서는 고민은 미리 하시고 월요일 오후 네 시에 업로드되는 할인 코드 영상 참고하셔서 바로 구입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바로 아이지에스사의 BSC 삼백 속도계입니다. 지난달 준비했던 백 개 물량이 일 분 컷이었죠. 가성비가 좋다는 건 가격 대비 성능이 좋다는 뜻인데 얘는 가격을 떠나서도 성능이 좋아요. 몇 달째 제 메인 속도계로 사용 중일 정도로 성능 자체가 좋습니다. 공동구매 가격은 육십팔 달러, 한화로 약 팔만 원 후반대입니다. 국내 소비자가가 이십사만 원이니까 약 삼분의 일 가격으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십만 원 이하의 속도계의 경우엔 많은 부분을 내려놔야 하죠. 파워미터나 디아이 투, 후방 레이더 호환이 안 되는 것이 태반이고 내비가 허접하거나 렉이 많거나 스트라바 자동 업로드가 안 되거나 등등 타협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얘는 그런 하급의 속도계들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일단 이 점 사 인치에 육십칠 그램 컬러 디스플레이예요. 무려 한글도 지원됩니다. 놀랍죠? 심지어 렉 없이 굉장히 빠릿빠릿하고요. 버튼을 마구 눌러도 렉이 없습니다. 핸드폰과 연동해서 스트라바 자동 업로드 당연히 됩니다. 내비도 나름 쓸만하고요. 중국답게 가민과 인터페이스는 굉장히 흡사합니다. 지피에스 튐 거의 없고요. 파워미터 연동 당연히 됩니다. 디아이 투도 당연히 되고요. 놀라운 건 펌웨어 업그레이드가 돼서 후방 레이더까지 연동됩니다. 제가 몇 달간 사용해보니 어플 자체가 정말 좋아요. 데이터 관리나 훈련 관리, 경로 추천 등 즐길 거리가 넘쳐납니다. 센서 연결이나 데이터 관리, 특히 화면 인터페이스 구성도 핸드폰으로 변경해서 바로 적용이 됩니다. 제가 가장 놀란 건 이 그래픽 모드인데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속도, 파워, cadence의 변화를 그래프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배터리, 실사용 시간으로 무려 스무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사용 중 단점은 딱 하나, 바로 히든 버튼 적용이 안 된다는 점입니다. 디아이 투 사용하시는 분들은 레버의 버튼으로 속도계 화면을 조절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아직까지 지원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후방 레이더 연동도 최근에 업데이트로 지원이 되었으니 이것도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 국내 소비자가는 이십사만 원이고요. 한글 지원되니 전혀 차이 없죠. 핫딜가 팔만 원 후반대 속도계가 컬러에 파워 데이터 관리에 후방 레이더까지 연동된다. 이 가격대에 이보다 좋은 속도계는 장담컨대 아예 없습니다. 사용에 전혀 부족함이 없고 오히려 좋다는 생각이 바로 드실 거예요. 서브 자전거에 달아두셔도 메인 자전거에 거셔도 충분히 만족할 만한 성능과 배터리입니다. 기본적으로 가민 마운트와 연동되고 C타입 충전선과 고무줄 마운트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물량은 이백 개 확보했고요. 저번 달 백 개 물량이 일 분 컷이었으니 미리 고민하시고 월요일에 코드 뜨면 바로 적용하셔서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물품은 바로 싸이플러스 에어펌프입니다. 보통의 경우에는 이제 펑처 방지 키트를 여기 공구통에 단다든지 아니면 안장가방에 넣어 가지고 다니죠. 이게 뭔가 부적의 용도로 말이죠. 물론 안 챙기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한번 시계 대어 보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챙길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 굉장히 고통스럽거든요. 막 펑처가 났는데 여기저기에서 아무리 둘러봐도 펑처 대비한 사람 아무도 없고, 막 택시 불렀는데 한 삼십 분 기다렸는데 아 자전거 안 태워준다 그러고 그러면 굉장히 난감하거든요. 티피유 튜브라든지 아니면은 주걱, 그리고 여기에 있는 싸이플러스 에어펌프, 한 한 달 전쯤에 제가 그 리뷰 광고 영상을 찍었던 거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여기 싸이플러스 에어펌프고요. 어떤 분들은 그냥 진짜 초소형 펌프, 진짜 리얼 펌프를 달고 다니시는 분도 있고, 대부분의 경우에는 씨오투 키트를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최근에는 이런 초소형 미니 펌프가 대세죠. 근데 문제는 가격이었다는 거. 이게 저번 리뷰에서도 제가 좀 비추천을 하면서 리뷰를 했었는데 가장 큰 이유가 높은 가격 때문이었거든요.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정발이 됐는데 소비자가가 십일만 원이에요. 그럼 조금 많은 용기가 필요하다. 근데 이번에 그 알리측 셀러랑 좀 좋은 가격에 협의가 됐기 때문에 어 굉장히 그 가격이면은 충분히 강추할 만합니다. 이렇게 한번 누르고 이 상태에서 꾹 누른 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소리가 상당히 크죠. 집에서 사용할 물건은 아니고 야외에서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이걸 사용하면 되는데, 지금은 네, 저는 공기압을 보통은 팔십 혹은 칠십오 정도를 넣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공기압이 빵빵하니까 한번 팔십 초 정도를 핸드폰 타이머를 이용해서 측정을 한 다음에 빼게 되면은 비교적 정확하게 팔십 피에스아이 정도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거는 메인 펌프라고 볼 수는 없고요. 이게 부정확하잖아요, 그 공기압이. 그래서 뭔가 비상용 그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꼭 끼우고 여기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이게 진동도 있고 소리도 생각보다 좀 많이 큽니다. 그래서 집에서 사용하는 거는 분명히 무리가 있어요. 네, 지금 얼추 보면은 네, 아예 네, 이 정도면 제 생각에는 칠십에서 칠십오 정도 들어간 느낌이거든요. 이게 좀 더 큰 전동 펌프 같은 경우에는 공기압이 표시되는 것도 있는데 그거는 사실 이런 안장 가방에 넣고 다닐 만한 무게도 아니고 크기도 아니죠. 그래서 말 그대로 이거는 초소형 미니 펌프로 무게도 그 씨오투 카트리지 두 개 정도 무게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넣어 다니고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간편한데, 제가 지금껏 조금 비추드렸던 이유는 단 하나, 네, 단 하나 가격 때문이었는데,
공동구매 가격은 오십칠 달러, 한화로 약 칠만 오천 원입니다. 국내 소비자가가 십일만 원이니 공구를 통해 훨씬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물량은 백오십 대 준비했고요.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 역시 빠른 매진이 예상됩니다. 여러 리뷰 영상들 찾아보시면서 고민하시고 월요일 오후 네 시에 코드가 뜨면 바로 적용해 구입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아이템은 고스트 엑스엘 프로입니다. 저는 고스트 엑스엘만 진행하려고 했는데 요청이 너무 많아요. 이 정도로 프로가 인기 많을 줄은 몰랐습니다. 저는 블박에 배터리가 최우선이라 생각해 고스트 엑스엘만 진행해 왔던 건데 세 시간 반이면 차고 넘친다는 분들, 이왕이면 손떨방에 적용되는 프로를 원한다는 분들이 많아서 이번 달엔 엑스엘 프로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프로에 대한 리뷰 영상과 엑스엘과의 비교 영상 모두 제 채널에 있으니 본문에 링크 달아둘게요. 자세한 내용은 리뷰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공동구매 가격은 팔십팔 달러, 한화로 약 십일만 원대고요. 백오십 대 준비했습니다. 블랙박스 없이 차 운전하시는 분들은 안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사고 후 나를 보호해 줄 수 있는 건 블박밖에 없으니 블박이 없으신 분들은 꼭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구매 방법과 할인 코드가 담긴 영상은 모레죠. 구월 십팔일 월요일 오후 네 시, 다섯 시가 아니라 네 시에 업로드 되고요. 지금껏 빠르면 삼십 초, 늦어도 오 분 정도 만에 모든 물량이 판매 완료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구매 방법은 지난달 알리 행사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파워젤, 부스터 에너지 음료, 헬멧, 고글 등 좋은 제품들을 할인 행사 중이니까요. 저희 쇼핑몰에도 접속해 보세요. 네이버 페이 추가 적립과 할인 모두 가능합니다. 월요일 오후 네 시에 할인 코드 영상 업로드할게요. 감사합니다. 더더마였습니다.